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. 지금부터 이백구십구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사천구백칠십삼 번 신혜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사진을 보니 페인트가 있습니다. 페인트는 통에 담겨 있기 때문에 통으로 세겠지요. 페인트가 한 통 있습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사 번 김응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그림을 보니 아이와 강아지가 함께 있습니다. 서로 사이가 좋아 보이지요? 강아지가 사랑스럽습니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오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카페 마감 땡땡이 어떻게 되나요? 오후 일곱 시예요. 마감이란 영업이 끝나는 시간을 말하지요. 시간을 물어보았으니 일곱 시라는 시간으로 대답을 했겠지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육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만 원을 내고 거스름돈으로 오백 원짜리 땡땡을 하나 거슬러 받았습니다. 한국에서 십 원, 오십 원, 백 원, 오백 원은 동전으로 된 돈이지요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칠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지금 타신 비행기는 여덟 시에 인천을 땡땡땡땡, 열한 시에 카트만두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려면 먼저 출발을 해야겠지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팔 번 손수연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크레인에 올라간 사람들을 보니 나뭇가지를 붙잡고 있습니다. 한 사람은 가위를 들고 나뭇가지를 자르고 있네요. 가지를 잘라내는 가지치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사천구백칠십구 번 김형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노면이 고르지 않습니다를 뜻하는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? 노면은 길을 말합니다. 길의 표면이 고르지 않다는 것은 평평하지 않다는 뜻이지요.
보기를 볼까요? 일 번은 고인물이 튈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뜻입니다. 이 번은 길이 미끄러우니 운전할 때 조심하라는 뜻이고요. 삼 번은 길 표면이 울퉁불퉁하니 주의하라는 뜻입니다. 사 번은 위에서 물체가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뜻이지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제품을 생산하는 곳을 땡땡이라고 합니다. 물건을 대량으로 많이 만드는 곳을 공장이라고 하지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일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서울식당입니다. 내일 오후 여섯 시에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요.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땡땡땡땡땡. 예약자의 성함, 즉 이름을 물어보았으니 이름으로 대답해야겠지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이 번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이번에 기계들을 전부 다 새 것으로 교체했어요. 오, 그럼 전보다 속도도 땡땡땡땡, 성능이 전반적으로 향상되겠네요. 기계를 새로 바꾸면 일을 처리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겠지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삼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. 그림을 보니 돌아가는 컨베이어 벨트에 손이 말려 들어가서 끼이는 사고를 당했네요. 손이 끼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지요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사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다음은 황사가 발생한 날수를 표시한 그래프입니다. 황사가 가장 많이 발생한 해는 언제입니까? 그래프의 점이 가장 위에 찍힌 해가 언젠지를 보면 되겠지요. 정답은 삼 번 이천십오 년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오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두통, 치통, 복통의 통은 통증, 즉 아픔이라는 뜻입니다. 감기도 몸이 아픈 것이죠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사천구백팔십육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? 기분이 나쁘다. 들뜨다, 좋다, 들다는 모두 반대되는 뜻이고요. 언짢다는 기분이 좋지 않다 라는 뜻이므로 언짢다가 답이겠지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
사천구백팔십칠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. 땡땡땡땡 새로 구입했습니다. 앞에 나오는 말이 원인이고 뒤에 나오는 말이 결과이지요. 원인과 결과를 연결해주는 말은 그래서입니다. 냉장고가 고장났습니다. 그래서 새로 구입했습니다를 한 문장으로 줄이면 냉장고가 고장나서 새로 구입했습니다. 라고 해야겠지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오늘도 한국어 놀이터에서 열심히 공부하셨나요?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하면 듣기 문제를 푸는데도 도움이 됩니다. 내일 삼백일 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